안녕하세요, 박달봉입니다. 아, 오늘도 매수한 게 거의 없어서 녹, 영상 녹화가 없고요. 오늘 총 세 종목 매수, 매도했고 오늘 손실은 십사만 사천사백사십사 원입니다. 아, 오늘 수익 종, 종목은 상신브레이크고요. 어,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부터 제가 관심 있게 봤던 종목인데 오늘 여기를 강력하게 지지를 해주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이 라인을 삼십 원대, 그리고 지지하고 슈팅 나오고 삼 퍼센트 슈팅, 지지하고 오 퍼센트 슈팅 나오고 지지하고 이 퍼센트 슈팅 나오고, 그래서 좀 일찍 들어갔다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바로 나왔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했던 자리까지 내려와서 샀더니 바로 이제 이 점 팔 퍼센트 슈팅을 줘서 이렇게 바로 약 삼만 원 정도 수익을 냈습니다. 어, 그리고 오늘 하루 종일 째려본 종목이 성신양회. 어, 이것도 오전에 프로그램이 좀 관리하는 것 같아서 보고 있는데 잡았다가 바로 빠져가지고 일단은 본전 위에 나왔는데 나오니까 이제 뒤에 한번 이렇게 슈팅을 주고 하루 종일 이제 흘러내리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거는 아쉬운 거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큰 손실 본 게 이랜텍인데, 아, 제가 요새 이제 아침에 이렇게 한번 매매하고 오전에, 오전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오전에 한번 매매하고 이제 이렇게 오후에 이제 약간 모아가서 한번 반등 먹는 매매를 해보고 싶어서 이제 하루 종일 째려 봤는데 한 이쯤에서 이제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크게 상승하고 크게 하락했는데 여기서 이제 약간 차트를 돌려주는 것 같더라고요. 이제 여-, 여기서부터 이제 프로그램이 좀 들어오고 해서 차트를 돌려주나 싶어서 이렇게 이제 약간 눌릴 때 딱 잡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여기서 이제 차트를 추세를 꺾은 줄 알았는데 여기서 이제 꺾지 못하고 또 하루 종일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일찍 바로 추가 매수를 했는데 바로 본전을 주긴 했는데 한 번 더 이제 제 자신을 한번 믿어보려고 손실이 나든 수익이 나든 내가 생각한 대로 두 시 근처니까 장마감까지 한번 끌고 가보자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빠질 때 한 번 더 추가 매수하고 또 빠질 때 추가 매수하고 그리고 이제 빠질 때 또 추가 매수해서 이제 비중이 좀 많이 늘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약간 반등 나올 때 여기서 이제 물량을 좀 절반 이상은 정리했었으면 마이너스 칠만 원에 끝날 건데 여기 이렇게 엄청 많이 주었다가 여기서 이제 삼백이십일 주만 딱 정리를 해가지고 여기서 절반을 정리할까 말까 고민했거든요. 여기까지 거의 마이너스 한 이십몇만 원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한 칠만 원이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정리할까 말까 하다가 아니다, 이제 장 마감 다 돼가니까 한번 지켜보자 해서 여기서 한 삼백이십일 주 정리하고 보는데 뚝뚝 떨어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마지막에 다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마이너스 십칠만 사천육백사십이 원. 아, 일단은 제가 요새 이런 매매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모아가는 매매를, 아, 일단은 원칙은 뭐 장마까지 들고 가는 건데 이거는 잘 지키긴 했는데 종목을 잘못 선택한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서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버텨보자 했는데 종목을 잘못 선택해서 바로 손실이 났네요. 야, 그래도 이제 앞으로도 이렇게 계속 한번 두 시 이후로 이렇게 모아가는 매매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그럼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